아, 예, 맞아. 거치게 갈게요. 와, 뭐 지금 식당 운영된다, 나.
없습니다, 형님.
맞지? 오, 편의점 가라. 편의점. 편의점 가라. 불 켜라.
네, 좀 앉아 계세요, 형님.
조명빨로 먹고 사는 사람, 어디, 뭐, 어디 나가는데? 신고하나?
예? 오줌, 오줌, 오줌 밀어갖고.
어디 가노? 어디 존마 욕을 하는 형한테. 와봐. 어디 와봐.
아, 욕 안 했으면 되죠.
니 방금 요, 아까 욕이잖아, 통화할 때.
욕 안 했는데요, 저.
우리 시청자가 다 들었는데.
아, 진짜야.
어? 마. 마.
죄송, 죄송합니다, 형님.
마. 막걸리가.
아닙니다, 형님.
포, 포트리스 길드 선배가 이 씨발 새끼야. 웃어. 손 내려봐. 손, 손 내려봐라.
아니, 형님, 근데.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존만한 새끼가. 운전 두 손으로 해, 이 개새끼야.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공주야, 뭐 먹을래?
꽁두? 뭐 먹을래? 꽁두?
뭐 먹을래?
제가 사갖고 계신데 말씀만 하세요.
같이 가. 물 받아온나? 그거 딱 선에 맞춰가고 물 받아온나?
예, 알겠습니다.
니는 적게 넘게 받으면 니는 개새끼야. 적게 넘게 때린다.
예, 알겠습니다.
나 어디서 들, 드시려고요? 물 받아가지고.
어? 어?
차에서 먹죠.
어, 갖고 와.
예.
삼각김밥도 하나 사갖고 온나?
상황.
삼각김밥하고 짜파게티하고.
그래. 그래, 숟가락도 하나 달라 해라. 기분 안 좋다. 아, 안경 봐봐. 개새끼 완전 개극혐. 어? 전적인 파, 이 플렉스티비 오타쿠들 씹새끼들 법방 보는 새끼들. 오빠 감사합니다. 이 씹새끼 오타쿠 안경. 저 개새끼 많은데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오는 거 아이가? 나는 라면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 존나 싫어하거든요. 야, 혹시 라면 전자레인지 돌리더라 저 개새끼 저거.
네.
라면을 전자레인지에 왜 돌리는데 이 병신 새끼야.
이거 삼십 초 만에 먹으면.
이 니 삼십 초 만에 먹으면 오천 개라 했지?
예.
니가 쏠기가.
예.
어?
예.
줘봐라.
이거 삼십 초 만에 먹으면.
줘봐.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짜요?
삼십 초 만에 먹으면. 삼십 초 만에 먹으면. 만약에 차에 쏟으면 형님이 오천 개.
이거 잠깐만 있어봐라. 이거 삼십 초?
예, 삼십 초.
니가 쏠 거가?
울지 말고.
니가 쏠 거지? 어?
예, 내가 쏠게.
어. 야, 이 개새끼 이거 안 시키고 이제 처먹네. 이 개 조만한 새끼야. 니 삼십 초라 했다.
그러니까
니 분명히. 잠깐만 있어봐봐. 잠깐만 있어봐봐. 시간 재라. 잠깐만. 시간 재세요.
식, 식히지 말고, 식히지 말고 그대로 먹어야 돼요.
이 병신 지랄하고 있네.
식히면 안 돼요.
니 삼십 초 오천오십 개라 했다. 니 오천 개라 했다.
예.
어?
예.
자, 오천 개. 자, 시간 재라. 시간 갖고 와봐. 타이머.
니 삼십 초 안에 이거 먹으면 오천오십 개라 했다 분명히. 니 안 쏘면 니는 씹새끼야. 저, 니 진짜다.
아유, 그 말 잘못했어요, 그럼.
존만한 새끼야. 족가라 삼십 초. 오케이.
이십 초.
족같은 소리 하지 마라. 아, 식어야지. 이래 뜨거운 걸 용, 용광로인데 씨발라마 이걸 어찌 먹노. 조금만 식히기 개새끼야. 뜨겁다. 전자레인지에서 쳐돌리고 왔잖아. 이래 뜨거웠는데.
아, 그거 안 해.
어, 저 지랄하고 있네 이 병신이.
시키면 안 해. 시키면 안 해.
알아도 안 시킬게. 니 해. 타이머. 타이머 해라. 삼십 초라 했지. 니 오천오십 개 안 쓰면 죽는다. 어? 오천오십 개 니 안 쏘면 죽는다 했다 분명히.
아, 드세요, 일단.
니 오천오십 개 니 안 쏘면 죽는다.
<laughs>
형들 들었죠? 형들 주-, 들었죠? 오천오십 개 시간 재 타이머.
외상 되나요? 외상?
아, 외상 안 된다. 저 지랄하지 마라. 오천오십 개.
외상, 외상, 외상 되나요?
족같은 소리 하지 마라. 오천오십 개.
불지 말라고요, 계속. 그, 그, 아, 들기 없기.
음, 시간 돼 타이머.
약속 지키라.
약속 지키라.
장난치나. 아, 근데 먹을 것 같아요.
니, 어. 오천오십 개, 니, 니 오천오십 개다.
십 초 만에 먹을 것 같은데?
지랄하고 있네. 내가 무슨 씨발새 백종원이가.
이봐, 간 본다. 아, 내가 졌어요. 내가 졌어요.
아이, 쟤라.
내가 졌어요. 내가 졌어요.
쟤라고. 니 패턴만 책임지라 이 병신아.
자, 하나.
지랄하고 있네. 씨발놈이 준비, 준비도 안 됐다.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야, 물 좀 갖고 와. 물 좀 사갖고 와.
하나, 둘.
물 좀 사갖고 와. 가서 물 좀 사갖고 와.
아, 그거는 뭐, 그거는 모르겠고.
헛개수, 헛개수 하나 사갖고 와.
하나, 하나, 둘, 삼.
뭐 돌았나 이 조만아. 기다리라. 물 먹고 할 거다.
아, 왜요?
물 먹고 할 거라고. 왜요?
삼.
아니 나 물 먹고 한다 했다.
아, 물 먹고는 할 수.
아니 족가라.
삼, 삼.
삼 일 한 순간 벙, 벙, 벙이다 바로 때립니다.
이, 보세요. 형님들 다 식잖아요. 이, 나도 먹는다 그러면. 그럼 내가 합시다. 거꾸로.
니 갖고 와봐. 니 만약에, 만약에 니 만약에 삼 초만, 니 만약에 삼 초 안에 못 먹으면 니 삭발 됐나?
예.
삭발 갖고 와.
예, 삭발.
물 받아와.
이거, 이걸로.
어, 이걸로.
예.
오케이. 아, 니 많이 못 먹으면 나한테 오천오십 개.
예, 내가 못 먹으면.
삼십 초?
예. 저요. 먹을게요.
응. 자, 자 준비 시. 뭐하노?
만약에 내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일, 일 분, 삼 분. 아! 어, 아닌데요. 지금 늦는데요. 굉장히 느린, 느린데요. 존나 느린데요. 존나 느립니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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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발할 거예요. 니 오천오십 개나 했다.
끝. 끝. 갖고 와. 사오천 원씩 해. 오천 원씩 갖고 와.
응, 응, 응.
자, 삼십일 초예요. 야, 물 하나 더 받아와. 가서 물 하나 더 받아와. 니 오천 원씩 해줘. 가갖고 실패. 오천 원씩 해. 오예.
이거 똑같은 거 사면 돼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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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짜파게티. 짜파게티 물 받아와. 물만 받아와.
짜파게티 물.
어, 물만 받아와.
뜨거운 물.
세월 속에 써.
아니, 오천 원씩 쏜다면서 씨발놈아.
형님도 해보세요 일단. 형님 못 먹으면
어, 삼십 초 안에.
네, 쌤쌤이.
알았어. 근데 니, 근데 내가 삼십 초 안에 먹으면 니 싸라.
예.
아, 어려운데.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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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가 못 먹으면 쏜다 했는데 지가 못 먹었어요. 근데 나한테 어, 먹어보래요.
와.
아니, 아니 미션 맞아요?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클리어하면 니는 나한테 오천 원씩 줘야 돼.
그렇죠. 형님이 실패하면 쌤쌤이.
어?
형님이 실패하면 쌤쌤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으면 니 오천 원씩 줘야 된다.
네.
오케이.
이게 빨간 거 처먹는 거하고 검은 거 먹는 거하고 틀려요.
음. 오케이, 오케이. 물 있어.
아니, 저쪽 오빠도
물 있다니까.
섞어세요. 아, 아직 안 섞었네. 이거 이거 뗍시다.
응. 시카라고 씨발.
준비, 아, 준비됐으면 말하세요.
시키지 마세요.
준비되면 말하세요. 준비되면.
얼른이요, 빨리.
니 것도 내가 충분히 시카줬다.
네, 그러니까 준비되면 말하세요.
개새끼야. 이거 이거 이 큰 사람 아니면 성공 못한다. 개새끼 알았지? 백종원 아니면 성공 못한다고.
백종원은 또 그것도 백종원 드립이 왜 나오노?
food 파이터 아니면 씨발놈아 성공 못한다고.
아, 그냥 여기 존나 뜨겁겠다. 다치겠다.
이거 한 다섯 번 여섯 번은 갈라쳐 니 아까 다섯, 니 네 번 만에 갈랐대.
해보세요. 여섯 번도 못 먹었어요. 여섯 번에도 못 먹습니다. 해보세요.
아, 많긴 많다. 잠깐만. 잠시만요.
뭐, 아니 근데 아, 나는요.
이 정도 뜨거우면 안 되지.
그럼 내가 주두빨이 다
니 아까 식화 줬잖아 이 병신아. 내가
난 주디 지금 이거 다 부어 부어 올랐는데.
니 삼, 이, 일 해. 삼, 이, 일.
삼, 이, 일, 고! 딴딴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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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입에 없어야지. 딴딴딴 딴 딴 딴 아직 아직 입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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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입에 있어. 아직 입에 있어. 아직 입에 있어.
개새끼야. 갖고 온나?
아직 입에 있잖아.
아.
요,
아, 씨발놈아. 아. 갖고 온나?
요, 요, 근데.
아, 갖고 온나 빨리. 개, 개소리하고.
영 점 오 초로 졌어요.
갖고 와.
인정. 영 점 오 초로 끝났어요.
뭘 씨발 네.
실패. 실패 맞잖아. 영 점 오 초로 끝났어요. 맞죠? 실패. 아, 실패.
지랄하고 있네.
실패. 영 점 오 초로 끝났죠? 영 점 오 초.
왜 오초인데 씨발 새끼 갖고 와 빨리.
아싸! 아하! 영 점 오 초. 아하! 아, 실패 뜨잖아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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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흥분하지 마시고, 흥분하지 마시고, 잠깐만.
아까 다 먹었다.
잠깐, 잠깐, 채팅 잠깐 수도. 채팅, 채팅 잠깐만 수도.
아까 다 먹었다. 자자 스톱 자, 자, 자.
잠깐, 채팅 잠깐만 수도. 이 볼따구에, 요 끝에 여기,
아 지랄하고 있네 씨발놈이 다 먹었는데.
요 도, 다람쥐처럼 요 도토리 뭐 먹고 있었다고.
아 지랄하고 있네. 성공이라잖아. 갖고 온나 빨리.
아니, 아니, 그, 잘 봐요. 잠깐, 잠깐, 타임, 타임.
아이 민심 속이지 마라.
아, 민심 안 속여, 민심 안 속여. 민심 안 속여. 민심은 내가 안 속이지.
저 아까 목숨 걸었습니다. 아까 숨 막혔는데도 저 밖에서 내려오고 실패할 뻔했는데.
와, 갑자기, 갑자기 또 분위기가 또 졸, 열, 이 쏴라로 또. 아, 진짜 너무하네.
내 다 먹었다, 다 먹었다고. 니 내한테 사기치지 마. 왜 그런 씨발, 왜 쓰레기를 밖에다 버리는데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일단 고생했으니까, 자요.
어, 족같 족같은 소리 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그럼 수수료 떼면 얼만데, 오천 원씩 수수료 떼면.
아니 오천, 아 스스로가 오천 원씩 써라고.
그러면 상금, 자, 내 들고 있는 현금 내 여포형한테 드릴게요.
얼만데요?
자, 들고 있는 현금.
진짜 들고 갑니다.
예, 진짜 들고 가세요.
목숨 걸었습니다. 얼만데요?
자, 현금 내 여포형한테 드릴게요.
음, 자 보자. 십, 이십. 야 뭔데?
됐죠?
야 이 뭔데 이 개새끼야.
됐죠? 이 정도면 됐잖아.
어?
고생한 만큼 됐잖아.
이 씨발 새끼야.
됐잖아요, 이 정도면.
나는 내 목숨을 걸었다고 씨발 새끼야.
나는 내 목숨을 걸고 했어요. 형님들 인정이죠? 절반은 내가, 절반은 내가 쏘았어요.
술 안 먹지?
저요? 네, 술 안 먹었어요.
어. 차비 줬잖아 이십만 원. 씨발 새끼. 이십오만 원이 정도이가.